안녕하세요. 부평꽃집 더뮤즈 플라워입니다. 이젠 완전 겨울 날씨가 되면서 온도도 영하로 떨어지고 있어요. 안개꽃 이 가장 비쌀 시기가 언제냐고 묻는다면 단연 저는 겨울이라고 답할 건데요. 그만큼 안개꽃 이 겨울에는 비싸답니다. 하지만 이번 예약은 그 비싼 안개꽃이라도 안 들여올 수가 없는 예약이었어요. 안개꽃다발로도 안개꽃 부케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예약해 주셨거든요. 먼저 포장하지 않은 상태의 안개꽃 부케입니다. 쉐입은 너무 동그랗지 않고 자연스럽게 뻗어나가는 쉐입을 원하셨어요. 안개꽃 부케는 이렇게 풍성한 맛이 있어야 예쁘답니다. 안개꽃 부케는 들꽃처럼 자유롭고 내추럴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 촬영용 부케 하실 때 많이 예약하세요. 특히 야외 촬영을 들판 같은 곳에서 하신다면 안개꽃 부케가 정말 잘 어울릴 거예요. 포장을 하면 이렇게 예쁜 안개꽃다발이 된답니다. 포장지는 화이트로 원하셨어요. 내 추가 메이든의 그 사이 그런 느낌을 내기에 안개꽃다발은 정말 좋아요. 안개꽃다발은 이렇게 바깥에서 봐야 더 예뻐요. 촬영 부케 혹은 풍성한 꽃다발 선물 찾으신다면 안개꽃 부케, 안개꽃다발 어떠실까요? 더뮤즈가 제작한 다른 꽃다발 부케도 한번 둘러보세요. 비슷한 느낌으로 예약 원하신다면 네이버 톡톡으로 사진 보내주세요. 네이버 예약 활용하시면 복잡한 상담 없이 바로 예약하실 수도 있어요. 상품 주문, 블로그 메인의 예약 버튼, 상품 문의, 블로그 메인의 톡톡 버튼, 엠 구백 피엠 천. 더 다양한 꽃 상품이 보고 싶으시다면 제 블로그의 다른 글들 참고하시거나 인스타에서 보실 수 있어요. 부평꽃집 더뮤즈 플라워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황진영 플로리스트 이력 및 경력. 화훼전공 미술학사, 화훼기사 이 급, 화훼산업기사, 화훼기능사, 국제 플로리스트, 독일 바이에른주 플로리스트, 플라워숍 마스터, 꽃꽂이 사범 이 급, 녹영예술원 강사, 송도 메리빌라르 결혼식장 플라워 장식, 부평 발라드마리 결혼식장 플라워 장식, 엠비씨 나 혼자 산다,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연말 시상식 플라워 장식 및 수상 연예인 꽃다발 제작.